저는 부산에서 작업실을 두고 주로 회화 작업 위주로 진행하고 있는 이선옥이라고 합니다. 그 무계동에서 발견할 수 있는 식물들을 집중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, 또 동시에 이제 이 레지던시 주변에서 이렇게 그 둘러보면 저는 풍경이 좀 어, 독특하다고 발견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어, 그런 풍경들 속에서 또 발견할 수 있는 식물들, 특히 이제 식물이 원래 서식하기 좋은 환경에서 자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주거지나 상가 이런 아스팔트 중간중간에 뚫고 자라나는 그런, 보통 이제 잡초라고 얘기하는 그런 식물들을 조금 하나하나 포착해서 좀 세밀하게 그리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런 것들을 편집을 해서 커다란 천에 약간 식물 도감, 식물 백과사전처럼 커다란 하나의 천 위에 이제 여러 식물들을 배치를 하고 식물 이름들을 찾아서 기록하고, 그렇게 이제 디지털 프린팅을 해서 약간 이렇게 천에다가 커튼처럼, 그래서 바람이 불면 살짝 날릴 수도 있고 그런 분위기를 연출해 보려고 합니다. 그 설치할 공간을 이제 처음엔 찾느라고 마을을 많이 둘러봤는데, 어, 그 제가 이제 설치하려고 하는 공간이 무계헌이라는 마을 카페 그 맞은편에 있는 그 이제 건물 벽인데, 그 벽이 보면 왜 그렇게 생겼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액자 프레임처럼 이렇게 크게 홈이 사각형으로 다 돼 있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어, 저기가 일부러 꼭 이렇게 그림을 걸어 놓는 용도로 만들어진 벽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, 이제 마침 그 앞에 있는 팽나무 그늘에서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쉴 수 있고 약간 마을 휴양지, 마을을 벗어나지 않았지만 조금 휴양지 같이 편안한 쉼터의 느낌을 좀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, 어떻게 보면은 그게 아주 실제로 봤을 때는 뭐 예쁘게 가꿔진 식물들은 아니지만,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식물을 보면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치유나 뭐 휴식의 네, 그런 감정들을 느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일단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